You start fixing every little thing that you did, so I don't end up with another man.
안녕하세요 여러분, 효블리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토니모리 겟잇틴트 워터풀 버터가 토니모리 이미지를 굉장히 바꿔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잘 쓰는 매트립이기도 했고 컬러를 항상 좀 예쁘게 뽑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아 진짜 토니모리가 1세대 로드샵 브랜드여서 그런지 확실히 색조를 정말 잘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촉촉립 러버잖아요. 토니모리에서 광폭발 촉촉립 이런 걸 좀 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토니모리 겟잇틴트 글레이즈밤을 이렇게 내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지금도 제가 발랐는데 여러분 광도 진짜 예쁘지 않나요? 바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토니모리 겟잇틴트 글레이즈 밤입니다. 신규 컬러 포함 총 8가지 컬러가 있고요. 무광에 약간 로즈 골드 패키지예요. 뒷단을 돌리면 나오는데 후진이 되지는 않습니다. 제형은 좀 무른 편이라 녹듯이 발리면서 쫀득한 광으로 마무리되는데 끈적임이 다른 밤 제형들에 비해서 좀 적다고 느껴졌어요. 이게 다른 밤들은 조금 더 찐득한 느낌이 나기도 하거든요. 상대적으로 끈적임이 좀 적다고 느껴졌고요. 그러면서 밀착력이 되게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밀착력이 너무 떨어지면 입술에서 금방 날아가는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밀착력이 되게 좋다고 느껴졌고요. 다른 제품이랑 좀 다른 점이 바르면 화한 느낌이 나는데 미세한 플럼핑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따갑고 뜨거운 그런 플럼핑 느낌이 아니라 멘톨같이 화한, 아프지 않은 쿨한 플럼핑 느낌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게 플럼핑 효과가 있어서 그런지 입술 주름 같은 것도 좀 잘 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게 탱글한 그런 느낌도 잘 살아나는 것 같죠? 이번 SS 신규 세 컬러를 포함해서 총 8가지 컬러는 사계절 내내 찾게 될 손이 많이 가는 컬러들로 나왔는데요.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컬러감이 아주 맑게 나왔습니다. 탁한 느낌이 하나도 없죠? 그리고 또 한 콧, 두 콧 느낌이 다른데 여러 번 덧발라도 탁해지지가 않는다는 점. 제 주변 코덕 친구들이랑 화장품 얘기를 좀 하거든요. 요즘에 나온 신상 어때? 막 이러면서 미니 품평회 이런 것들을 좀 하는데 이 토니모리 글레이즈밤 컬러가 잘 나왔다, 컬러가 잘 뽑혔다 이런 소리를 제가 진짜 많이 들었어요. 이따 발색 보시면은 느껴지실 겁니다. 지금도 이거 컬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제가 조합해서 바른 건데 진짜 데일리예요. 브랜드에서 컬러를 좀 이렇게 뽑잖아요. 근데 이 글레이즈밤 전체적인 컬러가 사계절 내내 손이 많이 가는 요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정말 무난하게 쓰기 좋은 그런 데일리한 컬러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촉촉한 제형 이런 느낌이 몇 시간 지속되는지도 중요하잖아요. 제가 누누이 립 리뷰할 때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광이 예쁘게 올라와도 촉촉한 이런 밤 제형이더라도 광 지속력이 다 좋은 건 절대 아닙니다. 근데 이 제품이 시간이 지나도 광이 되게 오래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광 지속력도 좋다는 점. 저는 기본적으로 음식물을 섭취하지 않고 음료를 섭취하지 않은 상태에서 광지속력을 테스트한 거기 때문에 음식을 좀 많이 드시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당연히 광이 깨져 보일 수 있지만 이 제품 자체의 광지속력은 좋은 편입니다. 글레이즈 밤은 이름처럼 시럽을 코팅한 듯한 매끈한 광 표현이 되는데 이게 정말 예쁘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느 각도에서 봐도 광이 정말 예쁘게 표현되죠. 오늘 립 뭐 발랐어? 라는 소리 딱 듣기 좋은 그런 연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롬앤 립 제품 리뷰할 때도 말씀을 드린 건데 그 밀착력 부분에 있어서 watery할수록 입술에 좀 더 잘 붙는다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리고 그런 제형이 광이 더 예쁘게 표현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게 좀 무른 제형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입술의 밀착력도 좋고 광 표현도 예쁘다고 느꼈습니다. 이게 다른 밤 제형들에 비해서 좀 watery한 편이라서 코팅막이 오랜 시간 지속된다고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당연히 착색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바르고 바로 지우면 착색이 남지 않잖아요. 근데 이게 1시간 정도 발라놓고 지우면 이렇게 남더라고요. 제가 발색하고 입술을 지웠는데 착색이 없는 제품치고 너무 컬러감이 남아있는 것 같아서 착색 리무버를 사용해서 지워봤거든요. 착색 리무버를 썼을 때 묻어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착색이 없는 것 같았는데 오래 발라두면 착색이 좀 되는 제품이구나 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향이 좀 있어요. 달달한 복숭아 향이 납니다. 근데 막 이게 립을 바를 때 그렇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에요. 토니모리 립 제품에서 이런 복숭아 향이 많이 났는데 딱 그런 느낌? 그럼 이제 하이라이트 입술 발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아한 로즈 다발을 갈아 만든 것 같은 뉴트럴 로즈 컬러 로즈 퓨레입니다. 이번 신상 컬러들이 나오기 전에 저는 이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들었었는데요. 저는 웜 톤인지 쿨 톤인지 헷갈려요 하시는 분들이 무난하게 구매하시기 좋은 컬러가 바로 이 로즈 퓨레입니다. 뉴트럴하게 사용하기 좋은 차분한 핑크 컬러인데요. 이게 입술 컬러가 아예 없으신 분들한테는 좀 맑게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입술 컬러를 좀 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입술에는 좀 붉게 올라왔습니다. 얼터의 슈가 로즈 같은 컬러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포인트 컬러랑 함께 사용해도 분위기 있는 무드를 연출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블루베리와 라즈베리를 적절히 섞은 듯한 muted plum 컬러 베리 플럼입니다. 겨울 cool tone lip 컬러가 정말 가뭄이잖아요. 겨쿨분들께 이 컬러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그만큼 인기도 많아서 자주 품절이 됐었거든요. 그리고 컬러감 자체가 너무 예뻐서 저는 겨울 쿨 톤이 아닌데도 마음에 들었던 컬러입니다. 그래서 포인트 컬러로 써주기에도 괜찮고요. 쨍한 자주빛 플럼 컬러가 아니라서 더 매력적이라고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쿨 뮤트분들도 포인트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달달한 베리 컬러들을 블렌딩한 쿨한 핑크, 핑크 슈가입니다. 요즘 핑크 컬러가 많이 나오지만 봄warm 핑크가 많이 나와서 쿨 톤 분들 속으실 때 많으셨죠? 생각보다 웜하네 하고 실패한 경험도 꽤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게 좀 쿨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브라이트해서 피부에 형광등 켜주는 효과도 있는 컬러고요. 맑은 컬러보다 채도 있는 핑크 립 좋아하시는 분, 쿨한 느낌 제대로 느껴지는 핑크 컬러 찾으시는 분들께 이 핑크 슈가 완전 강추드립니다. 당도 높은 맑은 사과에 영롱한 시럽을 뿌린 것 같은 컬러 토피 애플입니다. 제가 레드 립을 잘 안 쓰는데 가끔 그래도 예쁘다고 생각하는 레드 컬러가 있거든요. 근데 이 토피 애플은 그 중에서도 1등 1등으로 예쁜데? 라고 느낀 레드 컬러였어요. 그래서 레드 립만 바르는 친구가 있다! 그럼 이거 선물해줘보세요. 그리고 컬러가 엄청 웜하지도 쿨하지도 않게 나온 뉴트럴한 컬러라서 톤 상관없이 쓰기 좋고요. 제가 이런 예쁜 레드 컬러를 단독으로는 또 잘 못 써요. 그래서 맑은 베이스 컬러 위에 포인트 컬러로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포인트 립으로 쓰기 좋은 컬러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도 강추드립니다. 달콤한 살구를 숙성시켜 으깬 것 같은 컬러 코랄 피지입니다. 코랄 처돌이 분들은 고개를 들어주세요. 봄웜분들 저격으로 나온 컬러인데요. 저는 코랄보단 핑크파거든요. 근데 이거 바르면 순간 봄나들이가 생각나게 만드는 컬러라서 봄에 바를 화사한 코랄 컬러 추천해주세요 하신다면 이 코랄 피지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채도가 생각보다 있어요. 그래서 완전 라이트한 컬러 찾으시는 분들보다 쨍한 코랄 컬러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시원한 살구 에이드가 떠오르는 스파클링 코랄입니다. 코랄 피지도 예뻤지만 이게 정말 봄웜라를 위한 컬러구나 하는 컬러는 이거였는데요. 코랄 피지 좀 채도 있던데 하셨던 분들 그 아쉬움을 달래줄 스파클링 코랄이 나왔습니다. 이번 8컬러 중에 제일 여릿한 컬러이고요. 이 위에 다른 포인트 컬러와 함께 사용해도 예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베이스로도 좋은 컬러예요. 롬앤의 코랄리아보다는 채도감이 있는 컬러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달달한 캔디를 컬러로 연상시킨 것 같은 솜사탕 핑크입니다. 저는 핑크 슈가는 여쿨이어도 너무 쿨하다고 느꼈어요 하시는 분들 솜사탕 핑크를 찾아주세요. 확실히 두 컬러 비교를 해보면 훨씬 핑크 슈가는 베리 핑크거든요. 그래서 그것보다는 보라끼가 좀 빠졌고 SS 시즌에 딱 맞는 화사한 핑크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게 웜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너무 웜 핑크일 걱정도 안 하셔도 되는 쿨 핑크 컬러입니다. 다른 설명은 필요 없어요. 찐 라벤더 컬러 라벤더 블라썸입니다. 저는 이 컬러 보고 그냥 와, 제대로 라벤더네 라고 생각했는데요. 단독으로 사용하면 이런 느낌이지만 여쿨분들이 베이스 립의 수요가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는 토니모리에서 엄청난 도전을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요즘 컬러들 뭔가 좀 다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 라벤더 블러썸을 보면 fresh하게 느끼실 것 같더라고요. 일단 저도 그랬습니다. 해외에는 이런 컬러들이 좀 있는데 국내에는 없어서 정말 많이 사랑받는 컬러가 됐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또 이렇게 끝나면 너무 아쉽잖아요. 립을 조합해서 쓰는 걸 좋아하는데 8가지 컬러 중에 어떤 조합으로 쓰면 좋을지 몇 가지 조합을 한번 여러분들께 추천드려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사용한 조합인데요. 스파클링 코랄을 베이스로 하고 포인트로 토피 애플을 발라줬어요. 요렇게가 봄웜 픽 조합이랄까요? 두 번째 조합은 쿨 톤 분들을 위한 조합인데요. 라벤더 블러썸을 베이스로 하고 핑크 슈가를 올려주면 이렇게 완전 쿨 쿨한 조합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토니모리 겟잇 틴트 글레이즈밤 리뷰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이번 컬러들도 되게 라이트하게 예쁘게 잘 나왔죠? 특히 이 라벤더 블러썸이 너무 대박이지 않아요? 여쿨 분들 이거 완전 강추해요. 이번 신상 컬러들은 올리브영 선런칭 기념 프로모션으로 무려 10,000원 초반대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자세한 프로모션 내용 더보기에도 한번 적어두도록 할게요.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오늘 메이크업은요. 일단 팔레트 요거 사용했어요. 여기서 요 위에 있는 컬러랑 요거 요렇게 음영 줬습니다. 블러셔는 안 썼고요. 쿠션은 요거 썼어요. 정샘물 에센셜 스킨 누드 쿠션 페어 사용해줬고 오, 근데 광이 장난 아니네. <laughs> 하이라이터는 안 했거든요. 제 피부 광이에요. 여기 코에만 하이라이터 했는데 오프라 하이라이터 페퍼민트 요거 사용했습니다. 립은 4호, 6호 섞어서 발라줬고요. 여기 애교살은 이거 썼어요. 바비 브라운 거 골든 핑크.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정보까지 끝!